서울 시내에서 주차장 넓은 집 찾기 정말 쉽지 않으시죠? 그래서 오늘은요, 주차장 정말 넓은 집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는 중랑구 신내동입니다. 이 현장은요, 주차 공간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도 스물일곱 평이나 되기 때문에 넓은 쓰리룸 또는 포룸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중랑구에서 집 많이 찾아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사이즈 넓은 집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거. 그래서 오늘 실내 공간 플러스 주차 공간도 넓은 집 기대해 주시고요. 분양 금액도 육천 정도 인하가 됐습니다. 오억대 초반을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이 집 만나보러 가실게요. 아침에 일찍 나가야 되는데 주차 전쟁을 하셔야 된다고요. 그래서 주차 공간을 좀 넉넉했으면 좋겠다고요. 오늘의 우리 집은요, 자주식 일렬 주차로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여유로운 주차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 이 현장은 경기도도 아닌 서울 중랑구 신내동입니다. 반갑습니다, 구독자 여러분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현장은요, 이렇게 바람이 정말 잘 들어오는 실내 구조를 가지고 있는 실평수 스물일곱 평의 넓은 쓰리룸 혹은 포룸으로도 이용이 가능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현장입니다. 거기다가 어, 필로티 구조의 주차 공간은요, 아침에 아니면 저녁 때 늦게 들어오실 때도 편안하게 주차할 수 있는 여유로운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가족분들이 많으시다고요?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의 집은요, 방 네 개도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우리 집 전실 공간부터 시작해 볼게요. 예, 오늘의 집 전실에 신발장이요, 진짜 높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키 큰 장 세 칸에 띄움 시공되어 있고요. 반대쪽에는 화이트 컬러의 템버보드, 일괄 수동 씨씨도 잘 들어가 있습니다. 어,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인데 안쪽에 아이들도 편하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망입유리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. 와, 서울에 이런 집이 있을까 싶을 정도인데요. 딱 들어오면 탁 트인 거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어, 제 왼쪽 편에는 일 번 방과 주방, 그리고 다이닝룸을 쓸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고요. 반대쪽에는 이 번 방, 삼 번 방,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. 여기부터 보여드릴게요. 메인 욕실이 아주 큰 구조는 아니에요. 하지만 안쪽에 독립적으로 공간을 나눠 놨습니다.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선반까지 만들어 드렸고요. 앞쪽으로는요, 대형 유리거울장과 일자 선반, 세면대, 변기, 기본 구성에 충실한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. 오늘 집은요, 전실과 거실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에는 자녀방으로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일 번 방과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요. 다음은 맨 안쪽에는 이 번 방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집은요, 각 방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갑니다. 그리고 외벽 두께가 상당히 두꺼워요. 창도 큼직하지만 안쪽에 뭐 화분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윈도우 시트도 널찍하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 벽체 사이즈는 이천육백에 반대쪽 창가 쪽 사이즈는 삼천백이나 됩니다. 사이즈 괜찮죠?
우리 집은요, 이 번 방뿐만 아니라 삼 번 방도 사이즈가 좋습니다. 창가 쪽은 이천팔백에 반대쪽 벽체 사이즈는 삼천사십. 그리고요, 이 집은요, 환기창 자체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윈도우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에도 화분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각방 시스템 에어컨에 공기 순환기, 뭐 소방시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밑에는요, 헤링본 타입의 강마루로 시공해 드렸고요. 콘센트 주위에도 이렇게 플라스틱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때도 잘 안 타고요. 각방 개별 난방 가능하도록 온도 조절기까지 잘 설치를 해드렸네요. 다용도실도 사이즈가 좋은데요. 다용도실 외벽에 있는 이 창도요, 통창이고요. 어, 엘지 하우시스 제품으로 모든 공간에 있는 창들을 다 설치를 해드렸는데요. 이 폭도 여유롭기 때문에 세탁기 건조기는 큰 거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보일러는 일 등급 귀뚜라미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. 반대쪽 벽체 공간에도 콘센트하고 여벌에 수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수납 선반을 짜셔도 되고요. 가전제품 놓으셔도 됩니다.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인데 헤링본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. 어지럽지가 않고요. 오히려 이 실내 공간은 더 고급스럽게 느껴지는데요. 거실 폭도 좋습니다. 얼마냐고요? 사 미터로 준비해 드렸어요. 어, 이쪽 아트 월 벽체든 반대쪽 소파월 벽체든 간에 사이즈는 정말 다 좋거든요. 대형 티비 충분히 벽걸이 스탠드 놓고 보실 수 있고요. 와, 다시 봐도 개방감 있게 뻥뻥 뚫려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대용량으로 거실에 들어가 있고요. 소파도 충분히 사 인용 소파 놓으실 수 있습니다. 월 패드, 보일러 컨트롤러, 공기 순환기까지 다 설치를 해드렸어요. 그런데 무엇보다도 주방 공간도 괜찮거든요. 기역자 라인인데 이 공간 어머님들 동선도 나쁘지 않고요. 앞쪽에는 충분히 여유롭게 사 인용 식탁도 집어넣으실 수 있어요. 주방 벽체도 깔끔하게 타일 마감 되어 있어요. 기름때 묻어도 잘 닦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싱크대 라인도 여유롭기 때문에 충분히 음식 편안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. 대형 싱크볼과 삼구 쿡탑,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. 아직도 어머님들 가스레인지 편안하게 생각하시잖아요. 아, 그리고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나는 냉장고가 두 대, 세 대 돼요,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요, 바로 옆쪽에 넓은 공간이 있거든요. 주방 옆쪽으로 다이닝룸이나 아니면 사 번 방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. 냉장고를 더 놓으셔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요, 이 공간에 두 대, 세 대도 놓으실 수 있고요. 안쪽에는 매립 선반까지 넣어 드렸어요. 폭도 정말 깊숙해서 이 안쪽까지 충분히 용품들 다 놓으실 수가 있거든요. 가족분들이 많다, 그래서 방이 하나 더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, 이 공간을요 방으로도 만들어 드립니다. 어떠세요? 정말 괜찮죠? 이 집은요, 실평수가 스물일곱 평이나 됩니다. 넓게 넓게 구조도 쓰셔도 될 것 같고요. 일 번 방 들어가기 전에 이 공간은 멀티 공간, 뭐 콘솔이나 가족사진 놓으셔도 괜찮죠?
보일러, 컨트롤러 들어가 있습니다. 일 번 방 만나보실게요. 일 번 방 창가 폭은 삼천사백, 그리고 반대쪽 벽체는요 삼천삼백오십. 환기창 나져 있죠. 여기는 붙박이장 하시면 돼요. 얼마나? 열한 자 반. 와, 정말 창 크고 튼튼하게 만든 건 정말 인정입니다. 여기를 머리맡으로 해서 패밀리 침대 크게 놔주시고 한쪽에 있는 어머님들 파우더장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세컨 욕실 보여드릴게요. 세컨 욕실도 깔끔합니다. 어, 바닥은 테라조 타일, 사이즈 괜찮죠? 그리고 환기창도 큼직하게 잘 놔져 있습니다. 앞쪽으로 한쪽 벽면을 완전히 선반 공간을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수납 가능하시고요. 이쪽에 대형 유리거울장 들어가 있습니다. 샤워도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 공간 앞쪽에 세면대 앞쪽에 만들어 드렸어요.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의 현장은요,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두 개 동의 주차 공간 정말 널찍하고요. 실평수가 스물일곱 평 되는 넓은 집 소개를 시켜 드렸어요. 신내역까지도 도보 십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. 주위에 인프라 다 잘 갖춰져 있습니다. 오늘의 집 분양 금액은요, 어, 육천만 원 정도 인하가 됐거든요. 오억대 초반. 생애 초 출시 입주금은요, 일억 이상 있으시면 오늘 집 입주가 가능한 이 현장 궁금하신 분들은요, 영상 속 대표번호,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연락 주시면 저 정부장이 직접 이 현장 타입별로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 인근의 신축 현장들 제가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해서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은 집이더라도 굿빌라티비만의 혜택 받으셔서 조금 더 저렴하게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 드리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요, 다음번에도 더 좋은 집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